네, 안녕하세요. KENTECH에서 차세대 그리드 연구소의 그 전력 시스템하고 전력 경제 분야를 연구하고 있는 김집 교수라고 합니다. 제가 주로 하고 있는 연구는 이제 전력 시스템이 어떻게 운영이 돼야 하는가, 혹은 미래 전력망을 어떻게 계획해야 하는가, 이런 그 계획 단계에서의 문제를 풀고요. 또 전력 그걸 받쳐주기 위해서 전력 시장 내에서 어떤 메커니즘으로 동작을 해야 하는지, 또 어떻게 변화해 가야 하는지 이런 거를 최적화 이론과 수학적 모델링을 통해서 풀어내는 그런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교수님을 모신 이유는 좀 두 가지 말씀을 듣고자 모셨어요. 첫 번째는 EL 수업에 대한 진행 어떤 방식이라던가 노하우 등등 좀 듣고 싶었고요. 두 번째는 KENTECH이 자랑하는 그 제도 중에 하나가 학부 연구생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부 연구생 제도를 통해서 사실은 타 대학이 3, 4학년도 하지 못하는 이런 어떤 체계를 KENTECH 1학년부터 어떻게 할 수 있고 또 교수님들은 그만큼 어떻게 또 케어를 해주시는지 등등 좀 듣고 싶어서 모셨는데요. 우선 EL 수업에 이번 학기에 또 추억이 있는 친구들이 있으면 편하게 좀 감사의 말씀이라던가 이렇게 좀 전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감사의 말씀인가요? <laughs> 아, 진짜 저는 <laughs> 이제 그 Introduction to Smart Grid 개론, 그러니까 스마트 그리드 개론을 이제 들었는데 진짜 스마트 그리드 개론을 들은 학생이라면 모두가 공감할 이야기인 것 같아요. 진짜 평균 수면 시간이 4시간을 넘어간 적이 없다. 그리드 과제를 하면서. <laughs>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 여기 이런 자리였나요? <laughs> 아, 예, 유감스럽게 생각하고요. <laughs> 네, 일단은, 네, 약간 당황스러운데, 제가 처음에 아까 저기 화면에도 떴었지만, 저희가 이제 EL 수업을 디자인을 할 때 저희 대학원 교수님들께서 고민이 정말 많아요. 지금도 많고 많이 했고, 저도 제 이 수업을 디자인하는데 정말 정말 고심을 많이 했는데, 그 이유가 저희가 이제 5개의 트랙이 있지 않습니까? 제가 소속해 있는 차세대 그리드도 그렇고 수소에너지, AI 뭐 그 여러 가지 5개 트랙이 있는데, 요 트랙의 전체적인 교육을 EL이라는 하나의 틀 안에서 담아내면서 또 학생들이 에너지에 대해서 본인이 원하는 걸 배워갈 수 있게끔 디자인을 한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미션이에요. 더군다나 이걸 저희 학교는 그 lecture base가 아니라 프로젝트 베이스로 하다 보니까, 그럼 이제 어떤 프로젝트가 지금 2학년, 3학년, 4학년 학생들이 실질적으로 에너지에 대한 기술을 체화해 가면서 성장해 갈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을 정말 정말 많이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결론에 도달을 했던 게, 정말 우리가 그 학생들이 직접 체감할 수 있는 실제 이루어지는, 아까 뭐 wind forecasting 말씀도 김현주 교수님께서 해주셨었는데, 뭐 우리가 수요 예측이라든지 아니면은 demand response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것처럼 실생활에서 에너지에서 접할 수 있는 것들 위주로 프로젝트를 구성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걸 실제로 구현하기까지 필요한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학생들이 노력을 하는데 좀 많은 네, 애로사항이 없지는 않았던 것 같고요. 그렇지만 제 스스로 하나 자부하고 싶은 거는 우리 학생들이 저희 학교 수업은 보통 뭐 30명을 넘는 일이 잘 없어요. 근데 그렇게 소규모로 진행을 하는 만큼 프로젝트에 대해서 교수님들이 정말 밀착해서 코멘트를 많이 해주고요. 그 지도를 학생들이 그렇게 밤을 새면서 하는 만큼 교수님들도 정말 치열하게 고민하시고 서로 토론하십니다. 학생들이 프로젝트 하실 때 저는 이제 다른 트랙 교수님하고 얘기하면서 지금 이게 AI context에서는 말이 되나요? 아니면 환경기후 기술 context에서 말이 되나요? 이 프로젝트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라는 것들을 정말 치열하게 고민하면서 디자인해 나가고 있다는 점에 대해서는 자부하고 싶습니다.
실은 EL과 또 EF의 차이점이요. 저는 이제 EF는 특정 과목을 이제 제가 원하는 시선으로 분석을 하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는 이제 항공적으로 미적분을 응용하거나 아니면은 별의 뭐 밝기 이런 거를 뭐 데이터 literacy적으로 접근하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EF 과목을 수강했었더라면, EL 과목은 말씀하셨듯이 이제 실제 산업에 있는 걸 배우면서 여기서 어떠한 산업에서 한계점이 있고 이게 문제점이 있다, 이거를 가르쳐 주시면서 저희가 직접 좀 창의적인 사고를 통해서 이걸 해결해 볼 수 있는 방안을 나름 구축해 보는 게 EF랑은 조금 교육 방식이 반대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되게 새롭고 좋았던 게, 저는 저번 수업에서 뭘 들었더라? 그 이승진 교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재료공학을 들었는데, 재료공학을 들으면서 저는 그 열전 소재가 가지고 있는 한계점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저는 체감을 했고요. 그거를 통해서 제 나름 새로운 아이디어를 가지고 그걸 이제 친구들에게 발표를 하고 교수님께 발표를 했던 점이 조금 많이 새로웠어요. 다른 제가 고등학교 때 배웠던 과목이랑 상당히 다르다. 이거 교육 방식이. 저는 되게 재밌었어요. 고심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감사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알아주시니까 감사하네요. <laughs> 우리 재현 학생이 그렇게 힘들었다고 얘기했지만 학기가 끝나고 나서 제가 그 학부연구생 모집 공고를 냈는데 사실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지원을 해줬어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재현 학생도 지원을 해줬는데 그렇게 힘들었지만 그렇게 경험이 나쁘지 않았으니까 또 저한테 지원을 해줬겠죠. 저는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그 학부연구생 제도가 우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교수 대 학생 비율이 워낙 좋고, 그리고 그 교수님들이 각 트랙별로 굉장히 연구 분야가 촘촘히 포진해 있어요. 에너지에서 커버할 수 있는 거의 모든 분야에 대해서 포진해 있다 보니까, 그렇다 보니까 저희 차세대 그리드 내에서도 저희는 전력 시스템을 주로 연구하는 곳이지만 여기 안에서도 전력 반도체에서 전력 전자, 그리고 뭐 전력 전기 기기, 뭐 아니면 전력 시스템, 그리고 저처럼 뭐 전력 경제에서 전력 정책까지 이르는 모든 스펙트럼을 커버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학생들이 어떠한 분야의 특정 분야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자 하는 의사가 있을 때 그걸 직접적으로 지도해 줄 수 있는 교수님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오늘 이거 보시는 분들 아마 지금쯤에 많이 느끼셨을 것 같은데 저희 교수진은 개인적으로 뭐 저뿐만이 아니라 오늘 나오신 여러 교수님들 비롯하여서 굉장히 학생들 지도에 열정적이십니다. 그리고 하나 자부할 수 있는 거는 대학원생뿐만이 아니라 학부생들과도 직접적으로 맞대어서 보내는 시간이 굉장히 많아요. 오늘만 하더라도 저 아까 재현 학생이랑 랩 미팅을 2시간을 하다 왔는데요. 이게 그만큼 정말 학생들이 연구를 할 수 있는 능력이 되고 자립성을 갖고 있는 학생들이 우리 학교에 입학을 하기도 하고, 그렇다 보니까 거기에서 본인의 방향성이 정해지면은 학부연구생 제도를 통해서 교수님들께 직접적으로 대학원에 진학하지 않았지만 대학원에 진학한 수준만큼의 연구 지도를 받으면서 그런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서 저희 교수님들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재현 학생이 뭐라고 할지 궁금하네요. <laughs>
감사의 말씀을.
아, 저 근데 그 모든 학부연구생을 통틀어서 저는 총 두 가지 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그 대학원 진학을 좀 확실히 하고 있는 학생 같은 경우에는 그 자기 진로를 좀 정확히 세우고 그걸 1학년 때 그리고 2학년 때부터 조금 구체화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고, 이제 대학원을 진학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잘 고민하고 있는 학생들한테도 어찌 보면 한번 경험을 해봄으로써 어떻게 할지 본인의 진로를 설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되게 학부생이랑 되게 많이 이제 소통을 해주신다고 하셨는데, 제가 이제 매주 랩 미팅을 하거든요. 매주 가가지고 교수님과 이제 2시간씩 시간을 보내는데, <laughs> 오늘도 사실 좀 많이 혼나고 왔는데 <laughs>
울지 마세요.
아니, 혼내다니요. <laughs> 저는 진심 어린 피드백을 한 겁니다. <laughs>
이제 그 많은 X도 받고 많은 피드백도 받고, 이제 사실 근데 그 계속 혼났다고 얘기를 하는데 되게 많이 방향성을 제시해 주세요. 그래서 준비해 가면 이게 실제로는 이제 어떻게 되고 있다. 또 그리고 이게 어떻게 활용될 수 있다. 되게 많이 피드백을 해주셔서 사실 그 스마트 그리드 개론이 힘들었음에도 이제 이 학부연구생 하겠다고 결정했던 이유가 제가 면접 때 드렸던 말이, 그러니까 뭘 해도 교수님 아래에서 배우면 뭐는 배울 것 같다. 그래서 지원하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그만큼 진짜 뭐 하나는 얻어갈 수 있는 적어도 그러한 제도인 것 같습니다.
그래요. 아마 오늘 시간이 지나면 두 분의 관계는 좀 더 돈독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학부 연구생 제도와 또 EL에 대해서 좀 말씀 들었는데요. 마지막으로 KENTECH 오고 싶어하는 친구들에 대해서 응원의 말씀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응원의 얘기보다는요, 저는 드리고 싶은 말씀이 도전 정신이 있는 학생분들이 KENTECH에 오시는 걸 좀 꿈꿨으면 좋겠어요. 오늘 아마 이걸 보신 분들은 느끼셨겠지만 저희는 확실히 다른 교육을 꿈꾸고 있고 또 그 교육을 통해서 에너지 산업에서의 변화를 이끌어갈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저희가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거든요. 이런 교수들과 대학원생분들, 포닥분들, 또 학생분들의 그 열정에 같이 발맞추어 가실 수 있는 학생분들께서 KENTECH에 대해서 꿈꿨으면 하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면서 마무리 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그러면 김집 교수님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